우리 원딜이 야스오니까 원거리 내가 해줍시다. 에이디 원거리 하나쯤 있어야 되니까. 이 야스오는 야스오는 안 중요해 사실. 저 총알이거든요 야스오는. 그냥 저 총알을 쏴줄 이제 총이 중요한 건데. 뭐야? 미드 파이크야? 어, 이런 미드 정글 교전 좀 빡세겠는데? 아, 밑에서 올리냐 위에서 내리냐인데 밑에서 올린 다음 다시 내립시다.
미니언들이
이쪽으로 파이크 시야 잡네? 레블루 스타트인가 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블루 아니네. 오른 핑 때문에 큰일 날 뻔했네. 아, 그냥 플 쓸걸. 저렇게 심하게 찍을 정도인가? 그냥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데?
학살 중입니다.
뭐 한번 못하면 계속 찍어. 다음은 오른이야. 미드가 존나 잘한다 진짜. 스코어는 일, 이, 삼인데 저 친구 진짜 잘하는 사람이야. 얘네 둘딜로 안 될 텐데? 야, 나 기다려 그냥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좆된 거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봐봐, 레오나 그냥 미친놈이라니까 쟤? 그냥 미친 사람임 레오나는. 그냥 저 사람 마음에 안 들면 그대로 그냥 데스노트 가는 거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데려가냐? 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적 트리플 킬.
레오나? 레오나 잘하지. 나쁘지 않아. 난 차라리 저런 애들이 낫긴 해. 근데 이제 저 입에서 지지가 나오는 순간부터 좀 밉상이긴 해. 지지 없이 그냥 욕만 하는 애면 괜찮은데. 봐봐, 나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자기들끼리 또 싸우잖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못 뺏어 저건 진짜.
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더블 트리플 킬.
아, 이게 안 되네. 아, 이미 애들 마음이 꺾여버렸다. 우리 애들 멘탈이가 나가버렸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어그로 끌어주자.
제압되었습니다.
나한테 오도록.
더블 킬.
레오나 근데 존나 열심히는 하네. 아, 전령 때문에 그냥 한타 구도가 안 나온다.
Double kill.
따!
Double kill.
한타 구도가 안 나온다, 사용 때문에.
마무리 게임 중입니다. 소환사
아, 근데 아지르가 아까 그 삼령 때 좀 아쉽긴 했음, 솔직히. 그러니까 그 전까지 진짜 잘해줬는데 솔직히 파이크 거의 없는 친구로 만들어놨는데 삼령 때, 아, 너무 아쉽네. 아, 줄 사람이 고생한 야스오 주자. 야스오 불쌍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저거 왜 안 죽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방금 전에 카사딘 왜 안 죽, 아, 카서스 왜 안 죽어? 카사딘이래. 왜 안 죽었지? 저 무조건 죽는 건데? 뺏을만하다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캐틀 나이스. 정과씨. 너무 좋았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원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맞다. 뭘 똑똑하게 했대? <laughs> 어디서 똑똑하게 함? <laughs> 나 뭐 진짜 한 게 없는데? 아니 근데 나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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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계정으로 게임하는 거 진짜 개심 민폐야 이거. 근데 개심 민폐에다가 아 그냥 아 내가 너무 자신감이 떨어질 것 같아 지금. 진짜 이거 아 환장하네. 진짜 슬럼프 왔나봐. 이제 캐리 한 판만 해보자. 끝나고 캐리 외칠 수 있는 판 딱 한 판만. 아펠, 아펠이 문제야? 아니야, 우리 아펠은 죄 없어. 내가 못하는 거야. 슬럼프 주기가 뭐 이리 짧냐고? 나 슬럼프 온지 존나 오래됐는데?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나 이거? 근데 몰라. 그건지 아닌지도 몰라. 뭔가 기분이 그래. 기모찌가 뭔가 이게 못함이 반복되니까 뭔가 어, 나 슬럼프인가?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못 잡겠다? 뭐 잘하는구만. 방금이 근 어제 오늘 이틀 동안 가장 잘한 장면이야. <laughs> 가장 잘한 장면 방금. 보통 올 때마다 킬. 거짓말 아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 길긴 한데 이거. 와, 이게 아다리가 저렇게 되네.
쌍
와, 아다리 개지렸다. 근데 우리 이 조합 들고 bottom 이렙 싸움 이긴 게 진짜 말도 안 되긴 한다. 잠깐만, 나 이 판으로 감각을 되찾을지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Q가 새끼인가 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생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Q가 너무 너무 허접이었다 방금 진짜. 보고 싶은 알리스타는 어디에 있나? 우리 알리. 이거 라인 받으면 밀면서 들어오면은 이거 못 막긴 하는데. 이 라인을 같이 밀면서 얼굴 들이밀면 못 막는데.
카이사 노플, 카이사 노플, 카이사 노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여버렸? 아, 슈발 미안해. 살리고 싶었던 내 마음은 이해해야지. 와, 저게 살아? 너 운 좋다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처치했습니다.
음, 집에 가도 나오는 게 없는데? 유진이나 죽이러 가볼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발 다섯 개! 아, 죽여줘. 미드 밀어줘. 카이사 시원하네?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야바이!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그제? 어어, 이거 잠깐 잠깐. 잠깐만, 반등하나? 나 지금 너무 일 위 일 비 하고 있는 거야? 와, 근래 한 판 중에 제일 잘했다 진짜. 와, 딜량 일 등 아니야 나 방금? 나 진짜 근래 이틀 동안 이런 판이. <laughs> 와, 와, 얼마만이야 딜량 일 등을 해보냐 내가? 와, 나 이렇게 딜량 일 등이 감격스러운 건지 처음 알았잖아. 잘하지만 슬럼프라서 못하는데 팀은 좋은데 그래도 잘해서 이겼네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도대체가 뭘까? 약 주고 병 주고 약, 결국 마지막에 약은 줬네. 쯔쯔니까 또 병 줬구나. 결국 오십 대 오십으로 회귀해버리네.